뭔데 뭔데?
근데 나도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언니 어딨냐? 여기 있잖아.
응. 귀여워.
나는 부흥 이천에 치고야 알겠어. 아, 이천 쳐도 그러면. 아, 정말 그러세요.
아니, 야, 라이브 틀었는데? 야, 숨은 사람들 나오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이브 끄세요.
뭐? 뭐 하는 거야? 어.
야, 언제, 언제부터 라이브 하고 있었어?
아니! 아니 진짜 너무해.
아, 성원쌤!
안 돼요.
성원쌤 지금 왜요?
아니 아 잠깐.
아, 안 해, 안 해. 내 것만, 내 것만 송출돼?
그게 아니라 언니, 언니가 많이 불렀잖아.
아, 안 돼, 안 돼.
야 규현아, 규현아 언제부터 키셨대?
아니, 몇 분 안 됐어. 사십팔 초 전 일 분도 안 됐어.
아, 그냥 지금부터 해. 야 그냥 찬양 불러, 찬양 불러. 야 다 같이.
안 나와, 안 나와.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왜 이렇게 진지해?
야, 조하나, 조하나, 좀 부르기 쉬운 찬양 좀 부탁해요.
친친?
뭐라고?
싱크로드?
난 상관, 아, 근데 어렵긴 한데.
나 그냥 합시다. 해, 해라, 해라. 근데 나 잘 모르긴 해. 아, 콧대 뭐 난 거 속상해 죽겠네.
야, 그거 하자. 사랑한다 말해서 어려워? 아, 그래? 야, 그럼 너 교회여 일어나라 할 수 있지. 우리 오늘 콘티였던. 오.
<laughs>
오.
아니 근데 좋긴 하더라.
전도사님이 인도해 주시니까 너무 좋았어.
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 땅나나나다당당 우린
안 켜졌대. 방송.
근데 근데 그거 너무 높아.
어, 좋다 좋다.
야, 좀 높은 거 없냐? 높은 거?
Do you love me?
아니야, 그거 너무 신나.
야, 나 시선 겁나 높은데.
야, 나통 할까 나통?
아니, 아, 시선 좋다. 시선 겁나.
아니, 우리 감상으로 할까? 우리 아니 아니.
진서야.
아니 왜 이거 끼고 있어? 뭐 뭔데 뭔데 뭔데? 야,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야, 찾아줘 찾아줘. 뭐야, 처음에 시작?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laughs> 아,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와, 인도 어렵다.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어디 보고 하라고? 감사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아, 그건 그냥 마음대로 해. 주의 선 아! 제제 이리로 하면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아, 그러지 마세요. 으로 같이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 아, 진짜 이에스티피 고문이에요, 이거 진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clears throat> 송축할지어다. 아, 와.
아.
근데 그것도 높잖아요? 귀여워. <laughs> 미안, 아까 부끄러워서 벗어버렸어.
야, 사칭단은 이런 거 해.
주 예수와 함께. 이 찬양에 오신 여러분들. <laughs> 근데 처음 시작 어떡해? 처음 시작 어떡해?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아, 고문하지 마세요. 진짜 힘들어요. <laughs> 주님 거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한 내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 맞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일계명 하나님 섬기고 일계명 하나님 섬기고. 언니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 연습도 안 해봤단 말이야. 일계명 하나님. 왜 나를 왜? 아 그러니까 언니 언니. 야 이거 가. 네, 나는.